안녕하세요 여러분, 얌무입니다. 오늘은 어, 어떤 메뉴를 준비해봤냐면요. 이게 진짜 구하기가 힘들었는데 드디어 구했어요. 나온 지는 좀 지났는데 아직까지 못 구하고 있다가 드디어 구했는데, 문제는 조그만한 걸 못 구하고 이거 이만한 사이즈를 구했어요. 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 손바닥, 제 얼굴 엄청 크죠? 이런 노래방 새우깡만한 사이즈를 구했는데, 하, 네, 어쨌든 먹어볼게요. 얘를 우선 보기 쉽게 어, 그릇에다가 한번 담아볼게요. 썩은 거 아니죠? 자, 보여드릴게요. 우선 이게 화면에는 색이 살짝 더 밝게 나오는데 어, 실제로 색은 조금 더 칙칙해요. 음. 냄새를 맡아볼게요. 라면 스프 냄새랑 와사비 냄새가 같이 나요. 좀 무섭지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어떻냐면, 어, 여러분, 그 외국 과자, 외국 과자가 아닌데, 그, 그, 그거 막 해외 그거, 그거 있잖아요. 막 그 외국에 파는 과자들 모아놓은, 모아놓고 수입 과자, 수입 과자 그래요. 여러분, 수입 과자 거기에서 그 먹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, 콩, 요, 요만한 콩같이 생긴 과자에 그 완두콩 과자, 완두콩, 와사비 맛 완두콩 과자인가? 어쨌든 와사비콩, 아, 와사비콩, 와사비콩이라는 과자가 있어요. 막 요만한, 요만한, 요만한 거에도 팔고 이렇게 대용량으로도 파는데, 그 와사비 맛 콩을 과자를 먹었을 때 처음 느낀 감정이 생각이 났어요. 처음에 굉장히 깜짝 놀랄 만큼 조금 세요. 와사비가 센데, 그러니까 저는 와사비를 원래 진짜 좋아해서 와사비 간장 주는 데서는 다 와사비를 추가해서 진짜 초록색 물이 될 때까지 이렇게 풀어서 먹는 편인데, 그래서 저는 이게 괜찮은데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. 왜냐면 와사비 콩은 안에 견과류랑 밖에 담백한 과자랑 이제 와사비 이런 게 세게 딱 들어있잖아요. 그래서 되게 잘 어울리는데 얘는 꽃게랑 맛에 그 와사비 맛 과자를 묻혀서 좀 잘 안 어울리는데, 여러분이 아시는 그 꽃게랑 맛에 와사비 콩 과자에서 그 막 매운맛 가루 있죠? 걔네를 딱 섞으면 요런 맛이 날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제가 인터넷에 보니까 자꾸 먹을수록 중독이 되는 맛이라고 해요. 제가 지금 처음 먹었으니까 한번 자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! 여러분, 제가 자꾸 먹어본 결과 좀 짜고 모르겠어요. 저는 맛있는지를 모르겠는데 와사비 맛 콩 과자도 좋아하고 와사비도 엄청 좋아하는데 얘는 그 꽃게, 꽃게랑 맛이랑 꽃게랑 맛이랑 섞여서 그런지 차라리 그냥 와사비 콩 과자를 먹는 게 더 맛있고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어떻게 이렇게 많이 샀는데 큰일 났네. 편집할 때 조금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궁금하다고 이게 큰 거밖에 없으면 그냥 사지 마시고 작은 게 있으면 한번 사보세요. 이 큰 거는 어, 너무 도전인 것 같고, 근데 이게 좀 놀랬던 게 이따만한 게 천오백 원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왜 이렇게 싸, 싸지? 싶었어요. 진짜 크거든요. 크죠? 그래도 이게 아직 엄청 많아요. 여기도 막 있고. 여러분들은 도전하실 거면 꼭 작은 사이즈를 구해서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와사비 맛이 약한 건 아니에요. 세요. 그래서 와사비를 좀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은 그냥 도전도 해보지 않는 걸 추천해요. 네, 그러면은 오늘도 이렇게 꽃게랑 와사비 맛, 꽃게랑 고추냉이 맛을 먹어봤는데요. 저는 차라리 와사비 콩 과자를 먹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그러면 리뷰를 여기서 마쳐볼게요. 어, 오늘도 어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뿅!